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아챔과 그 다음에 챔스와 그 다음에 잉글랜드 리그컵, 그 명칭이 바뀌었죠. 뭐고 캐피탈 원컵이가 뭐고 아무튼 뭐 그걸로 바뀌었었죠. 아무튼 뭐 그 경기들이 있네요. 그리고 뒤에 그 있잖아요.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온 그 남미 챔스, 이름 뭐고 그거 뭐더라 이거 이름 뭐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온 거예요. 원래 안 들어왔었잖아요. 사업체 바뀌고 나서 뭐 이름만 바뀌긴 했으나, 이거 뭐야, 코파 리베르타 도레스. <laughs> 이거 남미 챔스 아니에요? 그럼 아르엔, 콜롬비아, 브라질 뭐 이런 애들 각 팀 나와갖고 붙는 약간 남미 챔스 같은 거. 그거는 근데 몰라요. 어떻게 알아 그거를. 뭐 저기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 맨날 그것만 하고 있는 분들, 그런 분은 알겠지. 나는 잘 몰라요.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대충 그냥 무자비용이나 뭐 그런 걸로 그냥 찔러 봅시다. 대충 뭐 성적 봐가지고. 그래서 따로 그거는 코멘트 하지 않을게요. 분석 표현은 그냥 뭐 그냥 배당용으로 뭐 넣어드리고 하도록 하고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들 가보도록 할게요. 표에 보라색 맨 밑에 거 별 두 개는 일반승이냐고요? 표에 맨 밑에 거, 맨 밑에 거요? 야구표요. 내가 이걸 안 적어줬네. 아, 네네네. 이걸 안 적어줬구나. 깜빡했네요. 일반승이에요, 일반승. 일반승이에요, 일반승. 그걸 안 적어드렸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잠깐만요. 이거 좀 적어드리고. 그리고 이제 할게요. 잠깐만요. 또 혹시 모르니까 공지도 적어드려야겠네. 이거 좀 적고 할게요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청두대 방콕, 중국팀, 그 다음 태국팀이죠. 근데 이제 청두라는 애들은 좀 흔히 아침에서 잘 본 적은 없죠. 근데 현재 얘네가 리그 2위인가 3위인가 그래요. 2위인가 3위인가 그렇거든요. 약간 개편들이 됐잖아요. 뭐 중국 리그들이 막 파산도 하고 막 키워보려다가 돈에 허덕이다가 이제 공중분해되고 이제 주워와가지고 만들고 했고, 이 청두란 팀, 청두란 팀이 현재 뭐 좋은 친구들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긴 해요. 웨이시아오 뭐 중국 국대죠. 근데 오늘 결장하더라고요. 득점 1위 9골 넣고 4어시. 얘는 이제 결장. 아무튼 뭐 선수층은 나름 막 다 이제 국대 뛰는 애들 몇 명 좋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감독이 그분이더라고요. 서정원 감독이던데. 알죠 여러분? 서정원. 저보다 나이 다들 많으신 분들 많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. 예전에 이제 수원 삼성 감독했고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K리그 친구들을 많이 쓰더라고. 다 좀 한물 좀 지나갔던 친구. 호물로 알아요 여러분? 호물로 추억 아닙니까? 옛날에 부산에 있던 애 호물로랑, 그 다음에 이제 그 펠리페 광주에 있던 애, 그 다음에 티모도 그 수비수, K리그 광주 컬렉션에다가 부산 뭐 호물로, 방금 못 듣던데 그 야구포에 제가 보라 색깔을 이제 뭐라고 지정을 해드려야 되는데 지정을 안 해놔가지고 그냥 일반승으로 보시면 될 것 같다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뭐 이스라엘산 수비도 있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 있노, 뭐 공격 라인에 그 또 뭐 있노, 아 공격이 아니라 미드 쪽에 뭐 그 대만산인가 뭐 함에 있고, 한 명 더 있는데 걔는 이제 오늘 결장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뭐 중국 자국의 국대 좀 뛰고 있는 친구들과 그 다음에 K리거 한번 다 스쳐갔던 친구들의 컬렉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태국은 아직 뭐 리그를 시작 안 해가지고 경기 감각이 좀 떨어질 수 있겠죠. 중국 축구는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, 근데 중국, 아예 중국이란다. 이 태국 방콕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용병들은 많죠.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결국에 아챔은 이제 다들 보셨잖아요. 용병 제한이 풀리다 보니까 용병은 짱짱 많은 애들이 그냥 다 이겨요. 퀄리티 좋은 <laughs> 친구들이. 자국 애들은 거의 안 쓰니까. 태국 보면은 태국 애들도 용병들이 상당히 좀 있긴 했어요. 뭐 수비 쪽에 2명, 그 다음에 미드라인에 보면은 뭐 일본 친구들, 그 다음에 뭐 오만, 뭐 네덜란드, 세르비아, 그 다음에 여기도 방콕도 자국 내에서 2위 아닙니까? 국대 뭐 당다라든지 푸앙찬이라든지 좀 있어요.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비슷한 느낌이다. 근데 이제 뭔가 이제 K리그에서 내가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, 뭐 호물로, 펠리페, 이런 애들이 좀 K리그에서 엄청 뭐 예전에는 좀 전성기 때는 좀 먹어줬지만 지금 떨어질 수 있잖아요. 방콕 친구들도 뭐 용병 퀄리티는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나름 이제 일본 친구들도 있고. 근데 그래도 결국에는 어느 정도 자국 선수들을 좀 써야 되잖아요. 얘네는 뭐 아릴랄 이런 애들처럼 뭐 용병들을 11명 쓰기에는 좀 부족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래도 9명 정도까지는 끌었을 수 있긴 하겠네. <laughs> 아무튼 그래도 그렇긴 한데, 그래도 결국에는 자국은 어느 정도 쓰겠죠. 그러면은 중국과 태국 레벨, 중국이 뭐 월드컵 탈락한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자국 레벨은 좀 더 높기도 하고, 밸런스 자체, 그리고 감독에서도 우리 서정원 감독님을 좀 더 믿는 게 낫지 않나. 실전 감각도 결국에 리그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국 또 그래도 홈에서 하니까 별로 이제 중국 팀을 선호하진 않긴 하는데, 뭐 항상 제가 말하죠. 아챔 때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. 근데 그래도 그런 점을 생각해서 청두 봅시다. 청두. 그 다음에 그게 뭐 불안하다 싶으면은 뭐 둘 다 수비 안정감은 뛰어나진 않을 것 같으니까. 근데 그 태국 이 방콕은 그래도 뭐 브라질산 2명이긴 해. 오버까지 볼게요. 알두하일 대 이제 세판. 잠깐만요, 물 좀 마시고. 자, 이 경기 둘 다 지금 리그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카타르, 그 다음에 이란. 오늘 뭐 중립이라 되어 있긴 한데 이 경기 자체가 카타르에서 하니까 그냥 카타르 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죠. 여기 구장이 그 알라이안, 카타르 알라이안 아시죠? 거기 구장이니까. 그리고 이제 알두하일 같은 경우도 예전에 잘 나갔죠. 알사드랑 알두하일. 근데 이제 알두하일이 좀 돈이 후달린가 좀 용병의 퀄리티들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. 그래도 뭐 예전에 그 J리그 폭격기였던 그 울룽가, 걔 여전히 여기 있죠. 울룽가 있고, 아직까지 뭐 12골 2어시 뭐 했던 기록이 있더라고요. 뭐 어느 정도는 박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런 친구도 있고, 그 다음에 알두하일도 이제 나가려고 돈 좀 써네요. 그 스타드렌에서 브리고드 이 친구 데려왔었고, 그 다음에 베라티 아시죠 여러분? 기억 못하나? 예전에 파리 생제르맹에 뛰었잖아요. 이탈리아산 국대 수비형 미드필더. 그래서 베라티도 데리고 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알베르토, 얘는 모르겠어요. 스페인산. 그 다음에 뭐 알제리 친구도 있고, 앞선에 뭐 주니오, 뭐 브라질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걔 있더라고. 피용택 아시죠? 레반도프스키랑 같이 폴란드 국대 뛰었던 옛날에 헤르타 베를린의 뭐 슈퍼 골잡이 아닙니까? 피용택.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낭트, 베티스 뭐 이런 데서 수비 뛰었던 유스프라든지 이런 친구들 데리고 오고. 그래서 알두하일이 지금 뭐 용병들을 어느 정도 보강을 많이 했더라고요. 이제 얘네들도 나가고 싶겠죠. 그 아챔 그 우승해가지고 깝치고 싶겠지. 뭐 나머지 솔직히 자국 레벨은 뭐 별로 믿진 않긴 한데, 여기 용병이 11명이에요. <laughs> 수비 4명, 골키퍼 용병 1명, 공격 4명, 미드 2명. 그냥 얘네들 다 기어 나오면은 세겠죠. 물론 세판 이란 팀 아닙니까? 아시아는 그래도 이란에 짬밥이 있기 때문에 무시는 못해요. 근데 다들 보셨죠? 작년에 기억하잖아요. 옛날에 뭐 페르세폴리스라든지 그 다음에 에스테그랄이라든지 또 뭐야 뭐 또 뭐 있노? 아무튼 그런 이제 이란 팀들 정말 강호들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안 돼요. 이 용병들한테 사우디, 카타르, 그 다음에 뭐 아랍 이런 애들한테 이제 이란 친구들도 밀리잖아요. 그런 거 봤을 때는 나름 또 뭐 카타르에서 하는 것도 있기도 하고 용병이 이제 개편도 있기도 하고 돈 좀 썼으니까 잡아주겠죠. 배당도 뭐 괜찮고. 그래서 경기는 알도 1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카타르는 용병들 많이 모았을 때 항상 좀 거슬리는 건 그거죠. 조직력이 좀 꽝이라 가지고 수비에 대한 부분이 좀 거슬리니까 오버도 보고. 이란 팀에서 홈경기 하면은 아니면 홈구장인가 중립구장이요. 그게 뭔 말이에요? 이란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뭐 몰라요. 뭐 중립에서 하겠죠. 아무튼 요 경기는 중립이라 되어 있지만 카타르에서 하는 거잖아요. 카타르. 아까도 말했지만 알라이얀 홈 경기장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. 뭐 그 전쟁 이런 거 있으면 항상 뭐 중립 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사우디 가든 아니면 아랍 가든 그 뭐 어디서 하잖아요. 그 뭐 그때 되면은 보면 되고. 페네르바체 대 페인데 1차전 2대1로 페가 이겼죠. 근데 그 경기 그 자책골 아니었으면은 솔직히 1대1이긴 했습니다. 경기력 자체는 뭐 페가 당연히 홈에서 하기도 했고 유리한 점을 가져가긴 했으나 이제는 바뀌었죠. 홈과 원정이 바뀌고 뭐 항상 말하지만 클럽 대항전은 그래도 특히나 변방돌이 있는 친구들은 홈발도 상당히 많이 받는 뭐 구석이 있기도 하고, 이 반페르시의 페예노르트가 무리뉴의 이제 이 페네르바체를 격파하긴 했습니다. 근데 또 한 번 격파를 할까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근데 1차전 할 때도 말했지만은 페네르바체가 앞선 자체가 좀 구지긴 해요. 옛날보다는. 뭐 그래도 엔네시리, 뭐 스지만스키, 뭐 토순, 카우베지, 지난 경기 안 나왔던 탈리스카가 오늘은 나올 수 있거든요. 탈리스카 아시죠 여러분? 날두랑 같이 뛰었던 그 알나스르에 있던 친구. 그다음 존두란도 잠깐 뛰긴 했어요. 그래도 오늘은 좀 더 뛰어줄 거라 생각하면 기대치도 있기도 하고, 또 홈에서는 반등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. 그래서 페네르바체 승 보고, 그게 불안하다 싶으면은 뭐 오버 보셔도 되고, 항상 말하지만 튀르키예 팀들은 수비를 그렇게 뭐 엄청 좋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. 예. 그냥 풀젠 대 레인저스. 이 경기에 3대0으로 레인저스가 이겼기 때문에 뭐 솔직히 오늘 두 골 먹히고 져도 뭐 상관은 없잖아요. 근데 이 경기도 좀 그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좀 이상감이 있어요. 풀젠이 저번에 세르베트랑 경기했을 때 그때 홈에서 지고 원정 갔는데도 불구하고 풀젠이 배당이 저배당이다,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했는데 풀젠이 이기더라고. 요 경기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. 레인저스가 이겼죠. 근데 그래도 원정이니까 역배를 받는 건 맞긴 한데 너무 이게 차이가 나게 역배 받는 게 맞나, 그게 좀 거슬리긴 해요. 그런데 그래도 2프렌이 있으니까 1프렌은 모르겠는데 2프렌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. 레인저스가 그래도 1차전도 3대0으로 이기고 했는데 원정에서도 3대0으로 질까? 그건 아니지 않나. 그래서 경기는 뭐 레인저스 2.0 풀 볼게요. 2.0 풀. 그 다음에 그게 불안하다 싶으면 결국에는 뭐 풀젠도 메꿔야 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나오겠죠. 레인저스도 그 속에서도 뭐 지난 1차전도 골 넣었는데 오버 보셔도 될 듯.
그다음에 클럽 브뤼헤 대 뭐야 잘츠. 이 경기 일단은 1차전 클럽 브레가 1대0 또 이겼네요. 그리고 오늘은 홈 스케줄, 뭐 항상 말하지만은 클럽 브레란 팀 벨기에 강호기도 하고 뭐 챔스 이제 본 스테이지, 조별 이런 데 가서도 홈에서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. 진짜 강팀들 상대로도 잘 이겨주고. 근데 잘츠 같은 경우는 뭐 계속 말하지만 옛날에 그 오스트리아 강자의 느낌이 좀 안 나기도 하죠. 경기력 자체도 1차전에서 뭐 압도적으로 우위를 가져간 것도 아니기도 하고 집 나오면 또 반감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, 그 다음에 클럽 브레는 뭐 레인저스처럼 뭐 3골 받고 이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골 정도면은 한 경기 뒤바뀔 수 있어요. 더 집중할 가능성도 있기도 하고. 그래서 경기는 클럽 브레 승으로 봅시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볼게요. 경기 생각보다 클럽 브레가 홈에서 경기했을 때 리드를 가져갔을 때 챔스 때 뭐 경기들을 보면은 좀 잘 지키면서 하는 경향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언더 볼게요. 다음에 벤피카 대 니스. 자, 이 경기 잠깐만요. 벤피카는 그냥 뭐 직전 그대로 나올 것 같긴 해요. 근데 니스 쪽에 추가적인 부상이 생겼죠. 지난 경기 나왔던 단테도 부상으로 빠지고, 그리고 지난 경기 이제 부상자들이 많았죠. 로사리오라든지 은돔벨레, 상송, 나름 뭐 미드라인에 쓸만한 친구들인데 다 부상으로 빠져있고, 그다음에 앞선의 공격 알리도 빠져있고, 그다음에 사실상 수비에 뭐 해결할 수 있는 봄비토, 은다시에미에 뭐 이런 애들도 계속 부상으로 빠져있고, 그래서 완벽한 스쿼드가 아니에요. 심지어 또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, 그다음에 또 두 골을 먹히고 왔기 때문에 그거를 또 메꿔야 되는 입장에서 경기 운영도 빡빡하게 운영될 가능성도 크고, 물론 벤피카가 비교도 되고 1대0 저도 하긴 한데 그래도 홈에서 경기이기도 하고 1차전 경기 내용 자체도 원정이었지만은 뭐 전혀 뭐 오히려 조금 더 우위적인 경기? 뭐 데이터적인 측면만 봐도 그렇고, 벤피카도 이제 몇몇 선수들이 나가서 좀 아쉽긴 하나 그래도 홈이기도 하고 조건적인 부분이 어쩔 수 없이 다시 벤피카를 가리키지 않나. 벤피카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 보고. 그 다음에 왓포드 대 노리치. 이거는 컵 경기 리그컵 몇 강이고 이거 뭐 한 100 몇 강이가 몇 강이고 아무튼 이거 뭐 거의 그냥 로테 싸움이거든요. 로테 싸움이라 가지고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항상 말하지만 그런 건 있잖아요. 제가 컵 경기를 하면은 보통 리그 개판이다, 근데 이제 분위기 반전을 해야 된다, 홈 경기다 이러면 갈만한데 이제 리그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왓포드 대 노리치. 예, 지난 경기를 좀 복귀하자면은 왓포드 경기 일찍 있었죠. 그 찰튼이랑 했었는데 올라왔던 친구 막판에 극장골 쳐먹히고 졌거든요. 뭐 근데 그거 하나 가지고 경기가 어쩌다 저쩌다 하기는 좀 그렇고, 근데 노리치 경기를 보면서 느낀 게 제가 그때 설명했잖아요. 설명을 안 했네 내가. 이거 좀 애매해서 뺐었거든요.
왜 뺐냐면은 노리치가 감독이 그 바뀌었거든요. 이거 했었다 내가. 했었네. 밀월이랑 했을 때 그때 말했죠. 그게 좀 거슬린다 했는데 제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. 아직 좀 안 맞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원정 경기 아닙니까? 위고 노리치. 물론 작년과 올해는 다를 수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홈에서 밀월 따위한테, 그리고 그 밀월 감독한테도 맞붙었을 때 그래도 두 번 다 이겼는데 지는 거 보면은 기대치가 좀 떨어졌어요. 그래서 또 심지어 컵 경기 원정에다가 왓포드가 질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승무 사이드 어렵다. 컵 경기는 솔직히 이거 뭐 16강도 아니고 이런데 뭐 누가 나올지 모르니까. 근데 왓포드가 분위기 반전하지 않나? 최소 지지 않는 경기 정도 하지 않을까 그런 느낌. 웨스트 브로미치 대 더비 카운티인데, 웨스트 브로미치도 제가 그날 그 챔피언십 할 때 내가 이거 설명했었나? 안 했나? 이거 안 했던 것 같다. 할라 했는데 안 했다. 여기도 감독이 바뀌었거든요. 했었나? 기억이 안 나노. 토트넘 코치가 이 감독이 됐거든요. 그 토트넘 이제 그 바뀌었잖아요. 그 프랭크 감독으로 바뀌면서 원래 있었던 포스테코글루 있었던 친구들 다 기어 나왔잖아요. 근데 얘가 이제 감독이 됐거든요. 그래서 한 경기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블랙번전 그냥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. 보니까 데이터 보니까 슈팅도 많이 가져가고, 그래서 기대치가 살짝 있고, 더비 카운티는 뭐 사실상 스토크한테 찌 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작년 뭐 기준으로 생각하면 더비 카운티가 두 번 맞대결에서 두 번 다 이겼다. 와, 그럼 지금 오늘도 잡겠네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감독이 바뀌고 나서 경기이기도 하고 좀 더 헤맬 수 있지 않을까. 또 심지어 홈 경기고 더비 카운티는 아직 리그 승리가 없고 다음 경기 리그 코번트리와 홈 경기인데 거기 좀 더 집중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어차피 뭐 로테 돌린다 하면은. 근데 웨스트 브로미치가 이 depth가 생각보다 좀 얇더라고요. 올 시즌 선수층을 봐도 거의 뭐 20몇 명 정도밖에 안 되던데, 챔피언십은 또 경기 수가 많잖아요. 그래서 웬만한 팀들 거의 한 30명, 40명 가까이 데리고 있거든요. 선수층이 좀 얇아서 걱정이긴 한데 뭐 초반이니까 그래도 웨스트 브로미치 보자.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렉섬 대 헐시티. 렉섬이 그 사우스햄튼 상대로 이제 초반에 쓰나미를 낼 뻔했죠. 근데 결국에는 사셈이 이겼잖아요. 막판에 두 골 박으면서 그 프리킥 골 넣으면서 내가 그때 보았거든요. 정확히 기억납니다. 이거 일찍 있는 경기라 갖고 터지나 했는데 결국엔 극장골 들어갔다. 그때도 말했지만은 사셈이 이제 막 이적 이슈도 있고 부상자 그 이적 이슈도 있고 해갖고 좀 선수들 많이 팔아가지고 걱정이긴 하나. 근데 그래도 렉섬 3부에서 올라온 친구들 몸값 자체가 엄청 차이가 나요. 뭐 엄청난 이제 보강을 한 것도 아니고 팀 내에서 거의 뭐 30억 넘어가는 친구들이 거의 없다. 뭐 한두 명 정도밖에 없고. 그래도 뭐 헐시티 친구들이 물론 몸값으로 모든 걸 다 판단할 수 없긴 한데 그만큼 어느 정도 전력이 차이 난다는 거 기본적으로. 그리고 헐시티가 코번트리 상대로 원정에서 비기긴 했으나 그래도 비긴 거는 잘했죠. 코번이 생각보다 많이 밀어붙였지만은 뭐 영양가 있는 슛을 많이 못 만들어갖고 아쉽게 비긴 했죠. 그만큼 저력이 있고 렉섬이란 친구를 뭐 별로 믿고 싶지 않아요. 또 거기다 헐시티가 정배면은 좀 더 생각을 해볼 것 같은데 역배니까 요건 그냥 헐시티 풀적 봅시다. 헐시티 풀. 예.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아까 말했듯이 그 뒤에 있는 경기들 있잖아. 뒤에 그 뭐야 남미 챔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몰라요. 그냥 잘 찍어가는 수밖에 없지 않나. 그래서 따로 분석은 코멘트는 하지 않을게요. 그래서 뭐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